라스 네 번째 출연입니다. 강형욱 씨가 옆자리 이민우와는 초면이지만 왠지 익숙한 느낌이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네. 아니 전에도 전진님이 아마 여기 앉으셨죠?
아, 옛날에 우리 저 개통령 씨 났을 때.
예, 예, 나왔을 때.
어, 어,
맞아, 맞아. 예, 여기 앉으셨고 공항에서 제가 저 그 신화 멤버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에릭님도 공항에서 한번 뵙고 동환님은 제가 예전에 한때 가평에 살 때가 있었거든요.
어.
네, 가평에
근데
어, 맞아, 맞아.
살고 있죠, 동환이가.
그죠?
음.
그때 어쩌다가 만나가지고 얘기하다가 제가 집에 초대받아서 식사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 가서 식사 대접받고 네, 그랬죠.
저희는
어, 그래.
네, 그래서 좀 익숙합니다.
왜?
되게 예.
동환이 왜?
아니 저희는 식사 대접을 한 번도 못 받아가지고.
아, 정말요?
맛있었겠어요. 네.
어.
저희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
아, 네.
동환이가 특히 이제 그 어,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친절해.
아, 어? 두 번째는 못 만났어요.
어.
대기실도 같아가지고 반갑습니다.
음.
번호 있다가 좀.
네.
그래요. 예. 우리 그 라스 그 엠씨들 중에 개들이 예, 좋아할 만한 그런 상이 있다. 뭐 이런 걸 좀 해줘야죠.
아, 예, 그쵸.
어.
딱 이 네 분 생각했을 때는 우리 저 형님이 제일 좋아할 만합니다.
어, 어떤 점에서?
네.
아.
아, 뭐 때문에?
이게 막 예쁘다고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개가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뭐 열 마리나 백 마리로
음, 음.
어.
봤을 때 별 반응 없이 가만히 있어주는 사람을 어, 예쁘다.
아, 그건 내가 최고지. 어. 아, 그건 내가 최고야.
가만히 있는 사람 이뻐하면은
그러네. 어.
네.
귀찮음을 느껴요? 강아지가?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살갑게 하지만 음. 우리 맨날 만나가지고 뽀뽀하고 앉지 않잖아요.
그래, 맞아.
음, 음.
근데 개들이 제일 조, 좋아하는 게 딱 여기 있는 걸 좋아해요.
음, 맞아. 그럼 나네. 음.
그러니까 언제 딱 봤는데
아, 원하는 곳에 있는 거.
가까이
어, 정답이네요.
예. 그리고 내가 가까이 가도 그대로 있는.
교육하실 때도 항상 가만히 계시라고요!
오.
있는 사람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개들이 찾는 사람이 나네. 우리 저 강형욱 씨가 오늘 말이죠. 정말 주인 만난 강아지처럼 꼬리를 흔들고 싶은 사람이 있다. 너무 반가운 사람이 있다.
좋아하는 분이 계시군요.
누구예요?
아니, 저는 저기 딱 섭외됐을 때 딱 기억난 게 우리 저 도연 씨가
아, 같이
아하.
기억이 나요.
프로그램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치, 그래. 아, 그때 그 경경이랑 같이 했었지, 그치?
맞아요,
어,
예, 예, 예.
맞아요.
셋이 같이 했어요.
어, 어, 그러네.
네. 보통 저희는 실내에서 안 하고 실외에서 하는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각자 도착하는 시간이 좀 다르잖아요.
어. 어.
도연 씨가 있나 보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음. 항상 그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줬던 게 있고 또 동갑입니다.
맞아요, 동갑이에요.
어? 아, 그래?
서로 친구예요?
네, 친구인데 저는
아, 진짜야?
그렇게 놀라면 어떡해.
<laughs>
형우가 팔오 년생이야?
관계를 네.
팔오.
와.
팔오 년생인데 프로그램도 꽤 오래 하고 진짜 말씀하신 대로 이게 스튜디오 녹화가 아니다 보니까 훈련이 길어지면 거의 하루 종일 같이 있을 때가 많아요.
네. 네. 같이 있어 하루 종일 있어서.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형우가라고 저 못하겠어요.
아니, 근데 있잖아.
나도 그래. 나도 도연하라고
<laughs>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니, 근데
못하겠어.
저랑 연배가 비슷한 줄 알았어요, 저는.
뭐 굳이, 어, 굳이 말로면 뭐해?
아까도 형, 어, 형님 아니었어요? 이러면서.
마이크, 마이크 시작할 때 나도 모르게, 어, 형님, 오랜만이에요. 그러고. 아, 형이 아니지?
아니, 너무 어리고. 그건 나는 저기 그, 또 다른 그 저기 훈련사인 뭐 이용종 씨 이런 급인 줄 알았어.
그분은 저보다 열 살이 많으세요.
아, 그러니까.
어이, 참네.
아, 윤경 씨가 많지.
아니, 우리가 있잖아.
음.
개들 나이 모르듯이 우리 개통령 나이를 몰랐네. 어.
아, 제가 이렇게 나이 말한 게 벌써 십 년 전부터 나이를 말하고 살았는데요.
아, 그, 그래도.
그래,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안 들으려고 하나 봐.
근데 그대로세요.
그러니까 그대로야, 맞아.
그대로십니다.
그죠,
네.
어.
그대로죠?
그대로 형상이에요, 형상. 자, 명실상부 개 도른자입니다. 강형욱 씨. 요즘도 개들 덕분에 계속 행복하신 거죠?
아, 그럼요. 그 친구, 아니, 그 강아지 훈련사가 이런 라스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laughs> 아니, 솔직히 행복하죠. 우리 애들이 있어서 좋고.
강형욱 씨가 개 간식으로도 요리까지 하는 또라이였다고요? 개 간식으로 그럼 사람, 사람 요리를 한 거예요?
아, 그 옛날에. 지금은 훈련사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 다양하거든요.
네.
예전에는 훈련소에 입소해서 그 거기서 숙식을 해야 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아하.
이제 그렇다 보니까 돈은 뭐 조금 주고 돈은 없고 뭐 주변에 있는 것들이야 뭐 강아지 통조림이나 강아지 햄이나 이런 거니까 김치찌개 끓이면 김치 넣고 넣을 게 없으니까 이렇게 통조림 넣고.
어. 어. 아, 진짜? 아, 그래?
강아지 통조림.
그 개가 먹는 걸?
음.
아이, 그 먹죠.
어, 그래?
근데 거기에 좀 비려요.
어, 그렇겠지.
그 비리면은 청국장을 비닐 랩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아, 맞아요,
아, 파는 거 있어.
파는 게 구백 원짜리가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있었어요.
어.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한 사분의 일 넣으면 그 비린 맛이 잡히더라고요.
어. 어. 아, 그래?
거기다가 이제 마늘 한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그렇게 먹고.
오.
어.
아, 소울푸드야?
예. 아, 소울푸드는.
그걸 뭐 수저로 먹나요? 아니면?
아, 수저로 먹죠.
어. 너 이제 뭐 동생인 줄 아니까 이제 어, 쓱 이제 형인 줄 알고 그랬다가 이제 몇 살 어리니까 이제 어, 하고 싶은 거 하는구나.
그에 맞는 attitude가 있는 거야,
어.
네.
그때.
아, 그때는 근데 강아지 음식들 많이 먹었어요.
어.
그때 요즘 간식들이 좀 변했어요. 요즘 간식들은 고급이야.
사람의 식성처럼 그 개 간식들도 좀 풍요로워지고 좀 좋아졌나?
옛날은 사람 간식하고 비슷한 간식이었어요, 개 간식이.
음.
음. 그래서 맛있었어요.
음.
아, 외려.
제가 먹기에 참 맛있었어요.
어.
어. <laughs>
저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서 한 열다섯 살, 열여섯 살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항상 배고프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은 게사료도 고소했어.
어. 어.
근데 요즘에는 개 입맛에 맞춘 간식하고 이게 훨씬 비려졌어요.
아, 그러네. 아, 그래.
그래서 사료 냄새 비리잖아요, 이렇게 열면. 그게 강하면 강할수록 개들이 좋아하거든요.
아, 개들은 또 비린 걸 좋아해?
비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생선 들어가고 뭐 연어 들어가고.
아하.
근데 예전에는 정말 고소한 그 누룽지 냄새 나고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근데 그게 좀 싼 거. 그런 것도 주머니에 넣고 먹었는데 요즘에는 간식들 그래도 우리 애들 거 괜찮나 먹어보면 확실히 개들이 좋아할 맛이에요. 음. 저는 먹기 조금 힘들고. 음.
자, 게스타 강형욱 씨. 요즘 연예인보다 더 심각한 탑스타 병에 걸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여기저기 가다 음. 보면 강아지를 많이 하니까 뭐 톨게이트에서도
아, 그거 주면서도 물어봐?
그 찰나에?
제 이제 천 원 내고 백 원 받아야 되는 순간이 있어요. 저기 성남 톨게이트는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구백 원이거든요.
어, 어.
거기 지나갈 때 그 백 원을 서로 잡고 있죠.
아, 그래? 아, 우리 개가 어때요? 이렇게 해서, 아, 대답해 줄 때까지.
예.
그래.
그 뒤차 오면 어떻게 하고 손 놓고 이렇게. 예.
어, 야, 아주 개통령 맞네.
네, 그러시죠. <laughs> 예전에는 저 백화점에 한번 갔는데 그럼 거기 보면 한쪽으로 올라가고 한쪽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인데 우리 개가 똥을 먹어요!
내, 내려가지. 어, 어.
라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아, 그거 완전 옛날에 그 오겐키 데스까 뭐 이런 거랑 비슷하네.
거기가
어, 어, 어.
홀이니까 정말 크게 울렸었던 적이 있어요.
야, 야, 울리죠. 아.
어떻게 해가지고 그냥 그분 내려가시고 저는 이제 올라가고 그랬던 적이 있죠. 네. 아, 인기라기보다는 네.
근데 우리가 그 인간 강형욱에 대해서는 물어보는 게 별로 없네. 솔직히 개만 물어보자.
거의 관심 없어 하세요.
그러니까.
저도 유튜브 하거든요.
어.
저 브이로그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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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하루 일상.
자기 일상.
어.
조회수가 안 나와요.
아, 그래.
그럼 뭐야, 권투하는 것도 올리시고 하던데?
개가 나. 보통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어떻게 사는 거 전혀 관심 없어요.
아. 아, 개통령이 뭐 먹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전혀 제가 먹는 거 전혀 관심 없고, 예, 자기 개가 똥을 어떻게 싸는지를 물어보고 싶어요.
아, 그래. 어, 그래.
행복합니다.
음.
어.
네, 개 얘기할 수 있어서. 네.
스타 강형욱 씨, 개 덕분에 맺은 연예인 인맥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거든요. 전에 봤는데 제니 씨도 그 거기.
네. 아, 거기 제가 나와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나오셔가지고 맞아요. 가끔 얘기하고 상담하고 하는 그 쇼가 있어요.
어, 어, 어.
거기 제니 님이 나오셨죠.
응.
아, 제니가?
그러니까요.
어, 라이크 제니?
그때
어, 출연자가 어.
어, 라이크 제니 나온 거야?
월드 투어 중에 그 잠깐 짬나는 찰나에 꼭 굳이 나를 보고 봐야 되겠다고.
아, 그러니까, 아, 먼저 전화해서.
굳이 봐야 되겠다고?
어, 나 제니인데, 라이크 제니인데, 한번 시간 한번 빼요.
왜 섭?
설마 거기서 라이브.
어, 어, 아니, 그, 아, 어쨌거나. 야, 그 요즘 친구들 자기가 좋아하는 채널 찍어서 나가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정말 내가 아는 그분이시냐라고 했었는데 그분은 저 나와가지고 자기 강아지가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어.
응.
앉아 뭐 손 아무것도 못하고 갔어요.
어.
<laughs> 이쪽 이 친구 혹시 자랑 있나요?
아, 자랑 몇 개 있긴 한데 한번 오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응? 네. 그지?
정말 come here.
아이고 우리 보호자님 애쓴다.
정말 come here. 정말 편집해주세요.
<laughs>
그것도 누구 있어요?
김희선 님도 나와주시고 예, 에스쿱스도 나왔어요.
아, 김희선 씨, 어, 김희선 씨.
세븐틴 에스쿱스도 나왔어요.
세븐틴. 어휴, 다 바쁘신 분들 쉽지 않네.
그런 게 있습니다. 한번 나와주세요.
그 강아지로 나와달라는 거예요? 아니면 뭐?
그래도 괜찮고요.
아, 치, 아, 그래요?
치와와 편해.
아.
그 저 여쭤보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네.
제가 본가에 강아지가 있어요.
어.
아무래도 저희 아버지가 주로 키우니까 저는 만날 일이 잘 없긴 한데 그 개 견종이 바센지예요.
음. 어. 바센지.
예, 아무튼 그 강아 그 개가 친해지고 싶은데 항상 만나면 너무 시크해서 너무
네, 아주 신비로운 친구인데. 네. 아, 시크하구나.
강아지가.
시크해요, 걔가.
아빠하고는 괜찮아?
네, 그러니까 아빠만 따르고 처음에 그냥 와- 와가지고 이러고 그냥 이러고 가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바센지라서 그래요.
아, 그래요?
최고로 최선을 다해서 인사한 거예요.
아, 진짜요?
이 개들마다 그 자기 마음속에 그 한 사람만 넣을 수 있는 개가 있어요.
아, 공간이.
네.
공간이.
예.
어.
어, 너무 예쁘다.
이 바뀔 수도 있는 개가 있고요.
아, 너무 예쁘다.
어, 그러면 만약에 아버님이 어디 가시면 외국에 이렇게 뭐 몇 달 동안 가면 걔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것도 다른데 이게 바로 대체가 되는 개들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 처음에 미용실 가기 싫다고 하던 개들도 미용실에 맡기면 미용사님 개가 돼 있는 개가 있어요.
아, 그래. 아.
아, 아마
한 시간 만에.
아, 약간
서운하지.
네.
얇으네. 어.
근데 어떤 개들은 정말 천년을 기다리는 것처럼 엄마가 집에 있고 아빠가 집에 있는데도 현관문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는 개가 있고요.
아.
아.
그런데 이제 우리 친구는 인사는 하지만 그 자리를 계속 공석으로 놔둘 개일 거예요.
아, 너무 멋지네요.
예. 아유, 좋은 얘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아유, 예.
그,
저도 그 다- 강아지를 키우는데
어.
어, 어.
저도 강아지 고민이 하나 있거든요.
아, 좋죠.
근데 푸들인데 어릴 때부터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있는 것 같은데 차만 타면 계속 낑낑대요. 진짜 어딜 가든 너무 낑낑대고 이게 멀미를 하는 건지 싫은 건지 막 제가 그래서 영상을 좀 진짜 오늘 강형욱 씨 나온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 아. 어, 어.
어, 진짜?
네, 좀 가져왔거든요.
차에서 낑낑대는 거 찍어 왔다고요?
네.
어.
오.
달콩이 여기 어디? 꽃 구경하여. 서러워?
근데 얘 잠깐 보니까 무릎 위에 놓고 이제 말을 어 그래서 어이구 어이구 요렇게 하는 걸 보니까 이 베이비 토크를 평상시에 집에서 많이 하는 집의 개들이 그 중에서도 푸들이 딱 그래요.
네. 네.
예.
아, 진짜요?
이게 보호자는 어 친구야 그랬니 요랬니 이건데 이 이러는 줄 알고 자기도 같이 이렇게 하는 거죠. 위로해주고 싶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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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네.
아, 그런
네.
음.
어, 어.
대처 방법은 그걸, 그걸 멈춰야 돼요.
아.
아, 그래?
네.
그럼
그러니까 조금만 조심하면 돼요.
우리가 근데 진짜 그게 옛날에 이렇게 이제 열심히 일하고 들어가잖아?
네.
그러면 이제 아내랑 같이 이렇게 누워서 잘 때 음. 이러면 왜 그러냐면 내가 그만큼 열심히 일했다. 아, 네가 좀 알아달라. 뭐 이런 게 있거든. 그런 것처럼 약간 걔도 애정을 좀 달래는 그런 거랑 비슷한 거네.
대표 노안이죠, 강형욱 씨. 예. 미모 관리에 푹 빠졌다고요.
아, 저요?
피부가 좋으신데.
왜 놀랐어요?
아니, 아니 굉장히
<laughs>
아니,
좋아졌어.
예.
스타일리시해졌어.
아, 예. 하고 이제 하도 나이를 형님이 자꾸 놀라셔가지고.
아, 그래. 아니, 왜냐면, 왜냐면 그 야외에서 항상 이거 하니까, 그지?
네. 맞아요. 예. 관리가 좀 항상 힘들더라고요. 저 뭣도 바르고 뭣도 바르고 해야 된다고 하는데 요번에 이제 맘 먹고 좀, 예, 바버샵도 다니면서 맨날 그랬습니다.
어. 어.
이게 원래 미용실 다녔는데 보통 이제 미용실 가면 또 어머니들 알아보시고 어떤 분은 이게 누르고 있고 여기 위에서 뭐 동그란 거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 강형욱 있다고 오라고 해가지고.
그래, 개, 개 데리고 오고.
예, 어, 미용실에 강아지 데리고 들어오시더라고요.
어. 어, 이거 개통령 있으니까 빨리 개 데리고 와. 빨리 개 데리고 와.
어, 개그 데리고 저한테 한번 알아보라고 그러고 사진 찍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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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이거, 이거 돌아가고 있는데 저 강아지 안고 사진 찍고 이렇게.
어,
근데 언제 딱 들어보니까 바보샵은 그 자리에서도 이게 이걸 붙이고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음. 바보샵으로 옮겼습니다.
어.
네.
그러네. 아유.
네, 자, 근데 미남으로 거듭나는데 뭐 걸림돌이 생겼다고요?
아니, 작년에 잠깐 이렇게 좀 고민이 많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음.
아, 원탈 왔구나, 원탈.
원탈이 아니에요.
어, 뭐야?
앞탈이 앞탈.
아, 아, 달, 어?
어? 지금 괜찮은데?
빼곡한데?
잠깐만, 이거 뭐 뚜껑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 아니죠?
아, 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손잡인가?
어쩌다 길어졌다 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모자인가?
아니, 아니.
원래 유전적으로 빠질 운명이야? 아니면은 고민 때문에 원탈인데 앞에 온 거야?
아니야, 그.
저, 저, 외가 쪽이.
아, 그러면 받아들여야지.
예. 근데 그때 보통 샤워하면 갈라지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보이는데 그때 화장실에서 그 조명 있는데 딱 보는데 앞이 환한 게 아니라 이게 뒤에 라인까지 이렇게 보일 정도로 훤하더라고요.
어, 어. 아, 진짜로? 어, 휘가 있구나.
예, 그래서 병원 가서 이제 보니까 원래 유전적으로도 좀 있는 것 같고 스트레스성도 있고 뭐 남성형 탈모도 있고 그때 그
주사 맞고. 어, 그치. 어, 아주 그냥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게 머리에 삼재가 꼈다고 하거든, 그게.
아, 머리.
그래서, 어, 진짜로.
뭐 주사
근데 돌아, 근데
어, 어.
맞았어요.
돌아왔네요.
아, 오늘 온다고 그래서 좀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이렇게.
주사 맞고 그러면. 아하. 야, 근데 그 저기 집에 개털 날려, 머리털 빠져.
아, 그럴 때는?
아주 정말, 어, 기분이 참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아니 개가 털 빠지는데 야 너는 진짜 많이 빠지는데 또 나냐?
어, 너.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부러워요.
어, 어, 그치. 어, 그치.
어, 야 넌 계속 빠지는데 또 나네. 이래.
비슷한 색깔로 좀 붙이면 안 되나? 비슷한 색깔로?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